제일 기가 막히게 맛있었던 적은 언제일까요?
선전할 때요.
네.
그때 같이
텔레비전에서
군대 있을 때 가장 낫죠.
군대 있을 때 어떻게
군대 있을 때 제일 먹고 싶었던 게 라면이죠.
원래 이제 보초서면서 좀 먹을 때.
고등학교 때요.
예.
자율학습 늦게 끝나고요.
네, 자율학습 끝나고.
자취집에 돌아와가지고 친구들하고 끓여 먹었어요.
수업이 끝나면 매점은 우리가 사수한다.
라면 대중화의 1등 공신은 단연 학생들이죠.
북새통 매점에서 최고의 인기 메뉴는 당연히 라면이었죠.
배고파서 먹고 친구 따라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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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예, 아침에 올 때요. 라면을 안 먹으면 배가 고프고요. 하루 동안 좀 입이 심심해요.
또 다른 주역은 군인들.
근무자를 제외한 모든 병력이
군대에서 먹는 라면은 지상의 맛이 아닙니다. 천국의 맛이라고 불러야 마땅하죠.
장병들의 보금자리입니다.
군용 반합에 끓여 먹고 이렇게 아우 맛있겠다.
종종이는 그 도시락을
봉지 라면만으로도 최고죠.
도시락을 하나 먹습니다만은
사실 라면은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데요.
편리함은 점점 더 업그레이드됐죠.
휴게소, 한강공원, 세차장 등의 반가운 라면 자판기 속속 등장. 더 빨리, 더 쉽게 먹고 싶다면
당연히 컵라면. 여러분은 참을 수 있나요? 라면의 유혹을?
어우, 난 못 참아요. 못 참아. 먹어야 돼.
나 초등학교 처음 나왔잖아.
지금 명절이잖아? 그냥 컵라면 하나 먹자.
아,
또 허겁지겁 먹다 홀라당 데워 먹으려고.
딱 좋아. 진짜 맛있게 끓였다. 나도 저런 누나 있으면 좋을 텐데. 벌써 동생부터 챙겨주잖아. 누나는 이런 거야.
뭐가?
요즘은 새로운 다이어트법으로 라면 한 개에 계란을 8개를 넣어요. 단백질 라면.
어우.
냐잉, 누가 죽기 전에 먹을 거 딱 하나 고르라면 난 누나가 끓여줄 라면 고를 거요.
얼른 먹어.